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타리 여러분. <laughs> 오늘은 저희가 지금 이제 2021년도 SS 패션 신상을 좀 촬영을 좀 해보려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저희 한참 제 선배이시기도 하고 진짜 왕년에 모델계를 놨다 <laughs> 주먹을 이렇게 놨자졌다 했던 김혜경 씨 오늘 모시고, 저희 선배 아닌데 사실은 친구처럼 거의 한 30년 이상을 우리가 지내고 있거든요. 인사 좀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혜경입니다.
동구리 엄마 <laughs> 지금 고3 요번에 저기 수험생 엄마이기도 해요.
아, 아니야.
저보다 나이도 조금 있고 선배는 아주 선배이긴 한데 아이가 늦어서 이번에 고3 시험을 봤답니다.
<laughs> 음, <laughs>
그래서 지금 제가 부탁을 해서 지금 같이 지금 오늘 좀 즐겁게 시간을 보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저희 촬영 현장도 일반인들은 이렇게 촬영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함이, 왜 빠지세요? 들어오세요. <laughs> 궁금함이 되게 많을 것 같아서 저희 보통 이제 홈페이지나 카탈로그나 그런 거 사진 들어가는 작업을 여기 또 써드마인드의 김보하 선생님이라고 계세요. 그 선생님이 또 저희 또 오랜 또 지인이고 저희 진짜 가족과 같은 친구라서 같이 패밀리십을 나누려고 그래서 좀 여러분한테도 이런 것 좀 보여드리고, 아, 촬영을 하려면 이러이러한 준비가 필요하구나, 이런 것도 같이 좀 공감도 좀 해보고 그러려고 했으니까 좀 잘 좀 지켜봐 주세요. 이따 봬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우타리 대표님이고 또 우타리 옷을 굉장히 좋아하는 매니아입니다.
나이가 좀 있어야 어린 친구들로 사진을 좀 찍긴 했는데 좀 나이가 있어야 저희 옷은 조금 좀 더 편안하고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언니한테 특별히, 저희 선배님이시지만 특별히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이따가 재밌게 한번 보세요.
저는 모델라인 2기예요.
언니는 2기, 저는 11기예요.
2기고 11기식. 네네.
그러니까 엄청 엄청 대선배예요, 사실은.
지금 생각하면 별것도 아닌데.
근데 지금은 이제 같이 늙어가는 <laughs> 친구 같은 그런 선배 언니로.
네, 알겠습니다.